자, 이제 멸치쇼핑 등록을 같이 해볼 거예요. 멸치쇼핑도 세트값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세트값을 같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등록을 같이 한 번만 해볼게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오너클랜에서 멸치쇼핑으로 등록할 상품 DB 다운로드 받아놨거든요. 보시면 멸치쇼핑 차렵 이불 등록해볼게요. 똑같이 다운로드, 전체 다운로드. 멸치 차렵 이불 한다고 굳이 뭐 톡스토어랑 얽힐 건 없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채널 자체가 틀리니까 판매하는 곳이. 자, 편집 사용 눌러주시고 똑같이 상품명 앞에 뭐 변경하셔도 돼요. 이건 사장님들 알아서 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그대로 갈게요. 제조사만 복사해서 붙여놓고 아까 한 것처럼 간략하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멸치 쇼핑은 배송비 정책 하나로만 등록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2불이잖아요. 그러니까 무료 배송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가격대마다 틀리겠죠. 만약에 난 3,000원으로 등록할래, 선결제. 그러면 전부 다 선결제 3,000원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여기서 바꿀 때 만약에 이렇게 3,500원을 3,000원으로 바꾸면 사장님들 손해잖아요. 500원씩 판매가에 업시켜줘도 되고요. 그냥 DB 받을 때부터 바꿔주시면 되는데 멸치 쇼핑 같은 경우는 하나의 카테고리로 한 300개를 모두를 등록하기 때문에 웬만해서 무료 배송을 저는 권장을 드려요. 그리고 만약에 무료 배송으로 할 때는 판매가 더하기 배송비에서 판매가를 다 바꿔주고요. 일괄로. 컨트롤 C 눌러주시고 판매가 오른쪽 버튼 1, 2, 3 값으로 붙여놓기 해서 전부 다 이건 지워주고 그러면 배송비는 전부 다 0원이 되겠죠. 그쵸? 0원으로 다 바꿔주세요. 내가 헷갈리니까 바꾸시는 게 좋죠. 무료로 바꿔줘요. 전체 다 무료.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라운드 처리해 주셔도 되겠죠. 요거 좀 저렴하니까 라운드 처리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요게 좀 가격이 좀 묵직하니까 라운드 처리해서 저렴한 친구들은 라운드 처리 굳이 안 해도 되거든요. 콤마 마이너스 2에서 10원 단위로 정리해 줄게요. 따닥 컨트롤 C 값으로 붙여놓고 원가 다 지워줄게요. 자, 이미지 톡스토어 이거 같은 경우 저는 이제 하실 때 그냥 10번까지 다 넣으시라 그래요. 왜냐하면 옥션지마켓에 연동돼서 판매되는 양도 좀 있으니까. 근데 요새 제가 봤을 때는 W쇼핑 같은 데 연동돼서 판매되는 게 되게 많고요. 쇼핑하랑 SSG. SSG가 저희는 못 들어가잖아요, 오픈마켓에. 근데 종합몰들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못 들어가도 지금 얘네들 멸치 쇼핑은 SSG 입점이 가능한 마켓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상품을 SSG에서 꽤 판매해줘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요새 W쇼핑에서 판매 많이 되는 편이에요. 참고하세요. 그래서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저는 10번까지 그냥 이미지 다 넣어서 등록하시는 거 권장드릴게요. 지금 전 요거까지는 안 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똑같이 하는 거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 찾아보기 아까 우리 바탕화면으로 했었죠. 또 바탕화면 들어가서 쭉 아까 바탕화면 필터에서요. 이거 또 끝에만 바꿀게요. 1024. 네, 무료로 해서 다 바꿔준 거죠. 엑셀 닫고요. 이 상태에서 플레이오토 다시 들어갑니다. 요거 근데 이렇게 만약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등록 다 했죠. 그러면 엑셀로 해서 전체 선택하고요. 전체 500개니까 303개 한꺼번에 선택될 거예요. 엑셀 다운을 받아요. 다운받을 때 선택한 자료에 slave 전용 양식으로 다운을 받으면, 그리고 모두 선택 아니고 내가 등록한 곳 카카오톡 스토어만 등록했으니까 열기 해서 다운을 받으시면 엑셀로 마스터 코드하고 사이트 상품 코드가 나와요. 그럼 사장님들이 저장할 거는 이거 다 저장 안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뭐 저장 상품명 하고 싶으면 하셔도 돼요. 상품명 하고 싶으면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요거를 내가 저장을 해놔요. 다른 이름으로 위치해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놔요. 저는 제 이름 있는 데다 저장해 놓을게요. 그럼 여기다가 저는 톡스토어니까 톡스토어 등록 상품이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등록 상품 저장. 그러면 등록 상품 등록될 때마다 요 밑에 계속 붙여 넣으면 되죠. 이것만 더블 클릭. 그렇게 해서 계속 저장해 나가면 엑셀 다운 안 받아도 되겠죠. 자, 이렇게 다 했어요. 그럼 이제 얘를 삭제해 줘야 되죠. 계속 놔두면은 1000개밖에 안 되니까 얘는. 등록했던 거 사용자 임의 분류에서 찾아서 오른쪽 버튼 분류 상품 일괄 삭제 예 하면 전부 다 한꺼번에 삭제돼요. 이렇게 삭제해 주시고 이번에는 이제 멸치에 등록할 거라 그랬죠. 멸치에 등록할 거 삭제됐어요. 상품 추가합니다. 엑셀 파일로 일괄 추가, 찾아보기, 바탕화면, 플토, 아까 여기네요. 1024 찾았어요. 신규 등록 전용 모드 체크하시고 또 업로드해요. 멸치 조금 금방 될 거예요. 멸치 이렇게 업로드 한 다음에 멸치 이제 세트값 바로 같이 만들어서 등록해 볼 거예요. 요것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멸치는 MD한테 요청도 해야 되니까 MD한테 요청하는 것까지 같이 해볼게요. 자, 멸치 쇼핑도 사이트가 없다면, 여기에 지금 사이트가 없다면 환경 설정에서 사이트 추가, 사이트 아이디 추가 해줘야 돼요. 멸치 쇼핑은 따로 API 받지 않으니까 그냥 아이디 패스워드만 넣어주시면 돼요. 간단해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요것만 등록 먼저 해놓을게요. 지금 이렇게 등록해놓은 상태가 다팔자 미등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닫고요. 환경 설정에서 사이트 아이디 관리에 멸치쇼핑 기존에 있는 거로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이디 패스워드랑 별칭만 넣으시면 되니까 접속 확인하시면 되고요. 참고하세요. 자, 요 333개 요거는 멸치였잖아요. 그렇죠? 멸치 이거는 할인 안 넣었어요. 제가 여기 아까 보시면 할인 따로 안 넣고 진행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멸치 거는 수정하기 들어가서 보면 네, 별도의 할인율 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2%라 그랬죠. 마켓 수수료 참고하시면 돼요. 자, 요거 등록하는 거 멸치도 한번 해볼게요. 멸치를 잡아줘야 되겠죠. 멸치 쇼핑. 쇼핑 멸치 밑에 있는 마켓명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똑같이 판매 대기를 왼쪽 클릭, 왼쪽 마우스 클릭, 오른쪽 마우스 클릭, 전체 상태 변경, 판매 중으로 변경, 그리고 세트 값을 추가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세트 추가가 전 돼 있으니까 수정으로 들어가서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료에 반품은 얼마로 했죠? 4,000원으로 했어요. 무료 반품 4,000원만 적어줄 거예요. 저는 헷갈리니까 카테고리 이제 제가 선택해줘야 돼요. 아까 차렵이불이라 그랬죠. 저는 아까 멸치에서 확인했었거든요. 그래서 멸치에서 미리 확인하고 어떤 걸 할 것이 만약에 종류가 많은 것도 있어요. 멸치에서 내가 생각한 거 더 많은 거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같이 등록해주면 돼요. 어떤 게 있냐면요. 먼저 이거 해서 보여드릴게요. 친구 단품에 네, 저는 차렵이불을 할 건데 자, 만약에 멸치에서 내가 만약에 뭐 건어물을 뭐 다른 거를 뭐 김이나 뭐 이런 걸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식품 들어갔어요. 예, 수산물 김해조류로 들어갔는데 여기 보시면 미역 다시마가 하나예요. 그러면 미역 다시마를 오너클랜에서 오너클랜은 미역 다시마가 따로 있단 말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이걸 받아. 그러면 자, 식품에서 수산에서 건어물 건어물이 아니구나. 김해초, 김해초에 미역 따로 다시마 따로인데 미역 하나 입력하고요. 지우고. 네, 그러니까 다시 그냥 처음부터 할게요. 자, 다 지우고. 자, 미역 입력 그리고 다시마도 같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쵸? 그럼 미역이랑 다시마 같이 받아서 마켓에 등록하는 거예요. 그리고 등록할 때는 세트 값을 어떻게 잡아요? 미역 다시마로 잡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미리 카테고리를 플레이오토에서 봐도 되고 멸치 쇼핑에서 봐도 돼요. 그렇게 카테고리를 본 다음에 진행해 주시는 게 좀 더 다양한 상품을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참고해 주세요. 저장, 차례비불로 했습니다. 다른 거 변경할 거 없어요. 배송정보 바로 들어갈게요. 출고 배송지 미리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아까 제가 기본값에 있다 그랬잖아요. 기본값으로 미리 해야 되는 판매 정보 거기다 넣어놨던 거 가고요. 출고 소요에 2일 정도로 할 거고요. 택배고요. 무료 배송.
으로 갑니다. 도서상간 추가 배송비 저는 6,000원 넣어놨어요. 5,000원 하셔도 되고 4,000원 하셔도 돼요. 4,000원 해서 추가 배송비 받고, 만약에 도서상간이라는 게 제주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쵸? 그럴 때는 이제 좀 비용이 커지니까 크게 받은 거고요. 그래도 제주 위주로 가겠다 그러면 4,000원 받으시고, 만약에 울릉도에 더 많이 들어가요. 고객한테 요청하시면 되죠. 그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반품 배송비 아까 4,000원이었죠? 4,000원. 교환은 2배니까 8,000원. 판매회원 반품 주소지 적용으로 합니다. 반품 시 판매자 문의 후 반품으로 하는 게 사실은 더 맞는 거죠. 우리는. 반품 주소지를 적용하면은 마켓으로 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노출이 더 잘 된다고 MD가 그러긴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건 참고하세요. 이렇게 했을 때 노출을 더 해준다고는 해요. MD가. MD한테 들은 얘기라. 근데 저희는 반품 시 판매자 문의 후 반품으로 하시는 게 맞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주소로 들어오면 안 되는 게 맞으니까. 확인할게요. 자, 수정했죠? 이대로 또 등록하면 돼요. 저는 지금 등록하면 이게 등록하면 판매 중이 아니라 대기로 들어가는데 이거 한번 보여만 드릴게요. 저는 근데 지금 멸치의 상품을 등록할 수 없는 단계예요. 지금 성공 뜨고 있죠, 바로. 왜냐하면 멸치의 상품이 너무 많아요. 3,000개 이하로 줄여야만 MD가 새로 등록을 해줘요. 그래서 저는 등록할 수가 없어요. 판매 중 상품 3,000개 초과로 신규 등록 자체가 안 됩니다. 저는 등록할 수가 없어요. 이거 해봐야 안 되는 거 취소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관리자들이 이거 완전히 만들어놔서 예전에는 그냥 MD 재량이었는데 이제 3,000개가 초과되면 신규, 그러니까 판매 대기 자체가 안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3,000개는 판매 중 판매 대기 품절까지 다 포함된다는 거. 그러니까 판매 중 판매 대기 품절까지 해서 3,000개가 넘으면 무조건 신규 등록 자체가 제한되니까 먼저 정리하시고 하셔야 된다는 걸 참고해 주세요. 만약에 했어요. 그러면 이게 어디로 들어가느냐? 승인 대기에 떠요. 등록되면. 승인 대기. 승인 대기에 뜬 상품을 여기서 할 건 없어요. 여기서는 엑셀 다운받아 slave 다운만 받아서 넣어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MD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으면 MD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MD한테 상품 등록 요청드립니다. 판매자 요청 문의 상품. MD 요청 문의로 되어 있을 거예요. MD 요청 문의로. 그쵸? 조금 바뀌었어요, 이게. 자, 그럼 그냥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MD 요청 문의로 되어 있을 거예요. 문의하기. 예. 목록 들어가고 여기서 문의하기로 내려가서 MD 요청 상품. 상품 코드 한 개 정도 3,000개까지 등록 가능하고요. 이렇게 하니까 상품 코드를 아까 복사해서 여기다 다 붙여넣어도 되겠죠. 그리고 MD님 상품 등록 부탁드립니다 해주시면 돼요.
CS에는 상품 등록은 없으니까 MD로 요청해 주시는 게 맞아요. 좀 변경이 됐네. 이런 거 없었는데. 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아까 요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거 코드 다 긁어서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안녕하세요 MD님. 식품 유아동 수산물 건어물 멸치에 상품량 300개 판매 대기로 등록했습니다. 상품 등록 부탁드립니다. 하시고 등록해달라고 하시면 등록해줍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코드를 다 넣어주세요. 코드를. 그러면 slave로 다운받은 코드를 있죠. 그거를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어느 카테고리 상품 약 333개 판매 대기로 등록했습니다. 상품 등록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꼭 MD한테 요청하시면 됩니다.